수상한 피뢰탑!
어, 아빠 무서워요.
아, 괜찮아 아들. 안으로 들어가자.
아, 우기에 딱 맞춰서 베네수엘라에 도착했군. <laughs> 난 폭풍우가 정말 좋아. 시작해볼까? 장비를 전부 내려. 깨지지 않게 조심해.
뭐? 뭘 짓는다고? 어서 가봅시다.
드디어 탑이 완성됐군.
괴상하게 생겼는데 도대체 뭐죠?
무슨 방송탑 아닐까요?
기초공사를 해둔 곳이 몇 군데 더 있어요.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만든 것은 피뢰침입니다. 다 완공되면 번개 때문에 고통받지 않으셔도 되지요.
아, 그렇군요. 하지만 이런 탑이 마을에 있는 게 위험하지 않을까요? 가정으로 번개를 유도할 수도 있잖아요.
음... 하하하, 그럴 일은 절대 없습니다. 최첨단 기술을 적용해서 만든 피뢰침이거든요.
음?
피뢰침들이 번개를 모조리 흡수할 겁니다. 거기다 흡음기까지 설치하면 천둥 소리에 깜짝 놀라는 일도 사라질 겁니다. 그럼 밤에 평화롭게 잘 수 있죠. 시그마 그룹은 폭풍 에너지를 모아 신재생 에너지로 바꿀 겁니다. 그 에너지로 여러분 가정에 불을 밝히고 전력을 공급할 수 있죠.
우와, 번개를 이용해서 불을 켜고 에어컨을 돌릴 수 있대요.
이제 밤에 발 뻗고 편히 잘 수 있겠군.
예! 시그마 그룹 만세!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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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다들 준비됐어?
셋, 둘, 하나, 액션!
마찰전기. <laughs> 정전기라고 하죠.
진짜 불꽃튀게 맞아볼래? 머리 만지지 마.
컷! 컷!
미안. <laughs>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재미있는 실험이라고 생각했어.
<laughs> 너 때문에 웃은 거 아니야.
재미없거든.
<laughs> 이거 때문에 웃은 거지.
무슨 일인데? 베네수엘라 아니야?
말도 안 되는 프로젝트야. 현장이 베네수엘라의 카타툼보강 입구인데 열 시간 동안 천둥과 번개가 몰아치는 곳이지. 근데 일 년에 번개가 백이십만 번 치는 곳에 누가 탑을 세웠어. 한마디로 최악이지. 누군지 몰라도 정말 바보 같아.
어? 시그마 마크야!
어?
지금 당장 가야 해!
그래.
음.
좋았어. 목적지는 베네수엘라 카타투보강.
에코팀이 지금쯤 알았을 텐데. 아, 어디 환영해주러 가볼까?
왜 여기 올 땐 비행선을 안 탄 거야? 버스 여행 지루해서 죽는 줄 알았잖아.
여긴 천둥번개가 자주 친다고 했잖아. 그런 데서 비행하는 건 위험해.
어서들 와라. 베네수엘라에 온 걸 환영한다. 이렇게 다시 만나다니 반갑구나.
너무 요란하게 환영하시네.
그래, 마라카이보 호수엔 어쩐 일이지?
왜 왔는지 잘 아실 텐데요.
번개의 전력은 어? 기가와트급이라서 발전된 기술과 안정적인 구조물이 어?
응.
필요해요. 안 그러면 위험하죠. 이 탑이 적합한 구조물인지 의심스럽네요.
<laughs> 정 걱정되면 내가 탑을 구경시켜줄까?
아, 잠깐만!
어?
어?
바나나 튀김 좀 먼저 먹고 어. 시작해도 될까요? 냄새가 아주 끝내죠.
절대 안 돼.
어. 이봐, 가서 마을 사람들을 선동해.
예. 여러분, 안 좋은 소식입니다. 안타깝게도 에코팀이 나타나서 탑 공사를 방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사를 당분간 중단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정말 유감입니다.
에코팀이 대체 누구죠?
에어컨 들어야 하는데.
그러게 말이에요.
에코팀이 돌아가자마자 마을의 밝은 미래를 위해 신속하게 공사를 재개하겠습니다.
자기들이 뭐라고 감히? 우리가 한마디 해야 하지 않겠나?
맞아요. 여기 주민도 아니면서.
남의 동네 일엔 신경 끄고 돌아가라고 해요.
어땠어? 우리 탑에 문제라도 있나?
기술적인 면에선 전혀 잘못된 게 없어요. 우리가 이 프로젝트에 대해 오해했나 봐요.
그런 것 같구나. 우린 여기서 좋은 일을 하고 있단다.
아...
호텔이나 찾아보자.
음.
<laughs>
무슨 일이지? 왜 다들 집으로 들어가는 거야?
지금이 오후니까 혹시 낮잠 잘 시간인가?
그렇겠네. 밥부터 먹자.
아, 문 연 곳이 없어. 그냥 집에 가자.
돌아가라는 개시인가 봐. 다들 지치고 배도 고프잖아.
아. 우리 집에 들어오지 않으련?
어?
아, 너무 피곤해. 이렇게 끔찍한 날은 난생 처음이야.
어. 그래도 천둥번개 치는데 집 안에 있는 게 어디야?
배 안 고프니? 이것 좀 먹어봐. 바나나 튀김이랑 토르티야 좀 가져왔단다. 입에 맞으면 좋겠구나.
우와, 온종일 손꼽아 기다렸던 거야.
맛있겠다.
우리 집이 작아서 잠은 여기서 자야 할 거야. 우양간이 내 방보다 더 넓으니까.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덕분에 비를 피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이렇게 비가 쏟아지는데 밖에 세워둘 수는 없잖니. 나도 너희들만한 손자들이 있는데.
그런데 할아버님, 저희가 뭘 잘못했나요? 다들 못마땅해 하던데.
음, 잘못한 거 없어. 보다시피 우리 마을엔 거의 일 년 내내 번개가 치지. 그런데 저 탑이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주고 덤으로 깨끗한 전기도 얻게 된다더군. 우리도 문명인처럼 살 수 있다는 게야. 마을 사람들로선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이지.
그랬군요. 우린 탑이 해롭다고만 생각했어요.
아, 나도 걱정이 안 되는 건 아니란다. 어쨌든 시간이 늦었으니 다들 편히 쉬도록 하렴.
고맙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번개불이 너무 밝아. 누가 제발 번개불 좀 꺼줘. 도대체 무슨 일이야?
천둥 소리가 너무 커.
노라, 너 쌍둥이였어? 근데 둘 다 흐릿하게 보이네.
다들 귀 막고 하늘을 똑바로 쳐다보지 마. 어서 눈과 귀를 보호해.
어. 음, 역시 시내가 최고야. 저번에 안대 갖고 놀려서 미안해.
우와, 좋은데? 이제 헤드폰만 있으면 되겠어.
프린세스 친구들 세트를 통째로 사길 잘했네.
어?
어?
어? 전력 케이블 같은데?
어.
저기랑 연결돼 있어.
어?
그냥 빈 상자야.
다 거짓말이었어.
어?
이 케이블도 가짜고 저 탑도 마을에 전혀 도움이 안 돼.
어. 재생에너지로 사용할 게 아니라면 번개가 왜 필요한 거지?
기가와트급의 전력인데 우리가 가서 확인해보자.
거기
어, 어,
어,
어디 가는 거야?
어, 아,
어, 어, 우린 화장실을 찾고 있어.
어,
내 판다 스타일 태권도 실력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좋아, 덤벼! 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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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 난 바나나도 이겨!
어, 아휴, 또 몽유병 증세네. 스트레스가 심하면 저래.
어서 가자.
음.
네트워크와 전산관 모두 준비 완료됐습니다.
좋아, 이제 플라즈마 대포를 준비시켜.
알겠습니다.
플라즈마 대포에 에너지셀을 충전하는데 몇십억 줄이면 충분하다. 날 방해하는 메탈리온은 전부 제거해주겠어. 그런 다음 놈들이 모아놓은 아키온스톤을 빼앗는 건 식은 죽 먹기지. <laughs>